온 세상을 만드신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나와 함께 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세 번 같이 하자. 시작! 아멘, 아멘, 아멘. 헌금송 부를게요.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이거 왜 안 돼?
좀 찍어주셔야 돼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 헌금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기뻐하는 일에 쓰이게 해주세요. 아멘.
소연아, 앞으로 보고 앉아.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해 주세요. 우리 헌금을 드리는 이연이와 함께 하시고 이연이가 자라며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귀한 아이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엔젤리스 찬양대 찬양이 있겠습니다.
자, 일어나.
일어서.
오늘 처음이라 우리 친구들이 다 이렇게 일어서서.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아우, 잘했어. 경례.
이제 오세요.
아우, 잘했어.
어우, 민호 잘했어.
자, 우리 말씀송 부르면서 말씀 속으로 숑숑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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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말씀 듣자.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은, 두 눈은 반짝, 두 눈은 반짝, 마음은 활짝, 마음은 활짝 준비됐어요. 오케이.
이제 전도사님 봐야지.
말씀 들을 준비됐을까요?
전도사님들.
좋아요, 좋아요.
성민아, 이제 전도사님 봐야지.
우리 주먹가위보 한번 해볼까? 친구들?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은 보, 보부기, 거북이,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뭐라고? 오른손은 보, 왼손도 보, 오징어, 오징어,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보, 왼손도 보, 보보, 보보, 상어, 상어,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무얼 만들까?
뭘까? 아우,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보, 왼손은 보, 예쁜 내 얼굴, 예쁜 내 얼굴. 자, 문어 일단 선생님하고 만들어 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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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선생님하고 만들어 보세요. 자, 오늘은 친구들 이렇게 해봐. 어, 누가 보이나?
누가 보이지? 어디 보자.
오, 멋진 우리 친구들 얼굴이 보이네요.
민호도 보이고 이범이도 보이고 수진이도 보여. 민호 이리 와서 봐봐. 양쪽으로 나눠서 보이자.
잘 보여요?
보자. 우림이도 보이고 하준이도 보이고.
전도사님 얼굴 보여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손 없다.
아니, 요렇게 성민아 요렇게 해봐.
자, 손가락 한 개 꺼내볼게요. 손가락 한 개 나와라. 야!
야!
샬롬! 손 없다.
손 없다.
이번에 손가락 부위 두 개 꺼내볼게요. 손가락 두 개 나와라. 야!
요렇게.
두 개. 샬롬! 손 없다. 손가락 세 개야. 나와라. 야!
요렇게. 요렇게.
세 개 이거 안 되는 사람은 아빠 엄마 손가락 뽀뽀해도 돼. 아빠 손가락 엄마 손가락 뽀뽀하면 손가락 세 개 되지. 그렇지. 샬롬! 손 없다. 손가락 네 개 나와라. 야! 샬롬! 손 없다. 손가락 다섯 개 나와라. 야! 담임 선생님을 보고, 선생님, 우리 선생님 어디 있지? 선생님 보면서 샬롬!
선생님 보고
자, 오늘은 오늘은 예수님이 누구를 고쳐주셨대요. 누구를 고쳐주셨을까? 한번, 한번 성경 말씀을 읽어볼게요. 하나님 말씀! 성경책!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면서 이르시되 너희 믿은 대로 되라 하시니, 마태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 나올까? 궁금하지? 궁금하지? 어? 누가 나올까? 방금이 났지?
전도사님 또 변신하려고?
변신할.
또 변신하려고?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앞이 안 보여요. 나는요, 나는요. 엄마 얼굴도 보지 못했어요. 아빠 얼굴도 몰라요. 꽃은 어떻게 생겼을까? 나무는 어떻게 생겼을까?
어, 궁금해요.
나무가지가 있고 나무.
온 세상이 깜깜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어, 부엉이다, 부엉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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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여기도 아야아야 아프고요.
아우,
여기도 아야아야 아파요.
불 꺼주세요.
자꾸 자꾸 넘어져요.
불 꺼주세요.
어, 배가 고파요.
불 꺼주세요.
오늘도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네, 켜주세요. 친구들! 친구들! 오늘 말씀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어? 오늘 말씀에 누가 나왔나요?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에요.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에요. 오, 깜깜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러 갔어요. 저기, 저희 좀 도와주세요. 이게 안 먹히는데요. 어, 도와주세요.
엄마의
사람들은, 사람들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했지만, 에이, 저리 비켜요. 부딪히잖아요. 저리 저리 가요. 나도 돈이 없다고요. 먹을 거 줄 거 없어요. 이렇게 사람들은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을 저리 비키라고 밀쳤어요. 앞이 보이지 않는 것은 정말 정말 힘든 일이에요. 조금 조금 가다가 쿵 부딪혀서 넘어질 수도 있어요. 어, 여기가 어디지? 누구 없어요? 나 좀 도와주세요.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런데요, 그런데요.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때였어요. 수근수근 수근수근 속닥속닥 속닥속닥 누군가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 무슨 이야기를 하시지? 잘 들어보자.
저기요! 있잖아. 저기 저기 아랫마을에서 예수님이 죽은 아이를 살려주셨대. 뭐라고? 죽은 아이를 살려주셨다고? 어? 나도 이야기를 들은 게 있어. 예수님이 여기저기 많이 많이 다니시면서 아픈 사람들을 많이 많이 고쳐주셨대. 어? 나도 나도 예수님을 정말 만나고 싶다.
아빠랑 할머니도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은 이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봐, 예수님한테 우리 한번 가보자, 가보자. 뭐? 예수님? 그 죽은 사람을 살려주셨다는 그분 말이야? 그래, 그분이라면 분명히 우리를 고쳐주실 거야. 우리 눈을 뜨게 해주실 거야. 그래, 그래. 그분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우리를 고쳐주실 거야.
하나님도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으러, 예수님을 찾으러 다녔어요. 예수님이 어디 계시는지 보신 분 있으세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물어 물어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예수님을 찾아가는 길은 쉬웠을까? 어려웠을까? 어려웠어요. 앞에 보이지 않아서 예수님이 어디 계시는지 볼 수 없으니까 예수님이 어디 계시는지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갈 수밖에 없었어요. 예수님 저기 밑으로 내려가는 걸 내가 봤어요. 그래요? 야, 둘, 하나, 둘. 사람들은 조심조심 예수님을 찾으러 떠났어요. 예수님을 찾으러 떠나면서 쿵 부딪혀서 넘어지기도 해, 넘어지기도 했어요. 예수님을 찾으러 가는 길은 쉽지 않았어요. 어? 예수님 보신 분! 예수님 보신 분! 사람들은 외치면서 예수님을 찾으러, 예수님을 찾으러 부지런히 부지런히 달려갔어요. 그때였어요. 저기 예수님이 있다! 누군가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 예수님이라고? 그럼 나도 어서 예수님께 가야지. 예수님! 예수님! 나를 좀 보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사람들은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소리를 쳤어요.
여자야.
다윗의 자손 예수님!
여자야, 남자야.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랬는데 예수님이 이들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집으로 들어가셨어요.
아유, 보고 보이.
어떡하지? 예수님이 우리 소리를 못 들으셨나 봐. 우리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보자. 예수님! 예수님! 제가 여기 왔어요. 저를 좀 보세요. 무슨 일로 이곳에 왔느냐? 예수님, 저의 눈을 고쳐주세요. 제가 보고 싶어요. 예수님이 이들의 눈을 고쳐주셨을까요? 안 고쳐주셨을까요? 예수님은 바로 고쳐주시지 않았어요. 그리고 질문을 했어요. 너희는 내가 너희를 고쳐주실 거, 고쳐줄 거라는 것을 믿느냐?
네.
이들이 대답했어요. 네, 예수님! 저는 예수님이 제 눈을 고쳐주실 것을 믿어요! 그래? 예수님이 이들의 눈에 손을 대시고 말씀하셨어요. 너희 믿음대로 될지라. 너희 믿음대로 될지라. 이렇게 예수님이 손을 대고 이 사람들한테 말씀하시자 이들의 눈이 떴어요. 우와, 보인다, 보여. 이제 진짜 진짜 보인다. 어, 눈, 코, 입, 예수님 얼굴까지 다 보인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들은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우와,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이었다니. 우와, 너무 행복해. 사람들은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 이야기를 우리 사람들한테 전하자. 예수님이 우리 눈을 고쳐주셨다는 것을 사람들한테 다 알려주자 얘기했어요.
나 여기 바꿨어.
이들은 많은 사람들 앞으로 달려갔어요. 있잖아요. 예수님이 내 눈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이 내 눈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정말요? 우와, 저도 예수님을 믿을게요.
하나님.
이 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아졌대요. 친구들, 지금은 무슨 기간인 줄 알아요? 사순절. 사순절 두 번째 주간이에요. 사순절은, 사순절은 무슨 날이냐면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는 날이 사순절이에요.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는 날이 사순절이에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나요? 네. 아픈 사람들을 많이 많이 고쳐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는 친구들이 되고 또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전도사님하고 같이 외쳐볼게요. 자, 멋진 모습으로 큰 소리로 외쳐보자. 우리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오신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어요. 믿어요. 두 손 짝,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복송 하겠습니다. 사랑한다, 축복한다. 너희는 예수님의 자녀란다. 예수님이 너희를 지켜주실 거란다. 사랑한다, 축복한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 위에 가득하기를 축복해요. 강하여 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 위에 있더라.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너희가 자라며 강하여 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 위에 있더라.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해봅시다. 주기도문송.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